네, 안녕하세요. 네, 카이입니다. 와, 저는 이제, 와우, 네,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, 카이입니다. 오늘 저거 할 게임은, 그 뭐지?
뭐지? 뭐지? 뭐지? 뭐지? 뭐지? 네, 생존 게임입니다.
생존 게임입니다. 네, 네, 이제 생존 게임, 그냥 생존해서 살아보면 어떻게 될지 맨날 이거 0.14.0이에요. 으악! 섬으로 와버렸다! 내가 왜 생존으로 갔는데 섬으로 와버렸지? 말이 좀 이상해요. 전 카이예요, 카이. 그냥 카이.
닌자고에서 나오는 카이?
아니! 그냥 카이야. 부왕! 네, 한번 생존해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렇게 멀어?
무인도 아니야?
저긴 또 무인도 아닙니까? 무인도 같습니다. 아니, 왜 바다로 나왔지?
예, 무인도 아닙니까?
배고파. 배고파.
무인도 아닙니까?
그러게요.
진짜 근데 여기 사막인 것 같아요. 여기가 바다인가?
사막입니다. 뛰어!
사막이 아니라 뭐야.
근데 잠깐 크리에이티브로 바꾸겠습니다. 이상해요, 이거. 일단 다른 데를 찾아야 돼요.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왔어요. 뛰어! 바다를 건너는 자, 지역. 와, 생존을 이만큼은 갈 수 없습니다. 봐봐요. 좀 어마어마합니다. 네, 이 정도는 와야 돼요. 네,
자, 여러분 지금 보시다시피
네, 여러분, 이쪽으로 왔습니다. 네, 이 생존으로 바꾸겠습니다.
진짜 마을이에요.
하하, 난 생존을 살아보겠다. 하하.
응? 응? 지금 하고 있는 거 맞죠? 찌야. 응. 보이죠? 예. 갑시다. 내가 왜 또 세웠지? 응, 갑시다. 아, 저 지금 배고픈데 양 고기는 안 주죠. 저기 있다. 찌야. 아, 아파. 저기 있습니다. 닭 한 마리. 근데 원래 그냥 여기. 오! 닭 어디 가니? 닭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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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, 가지마. 잠깐, 널 해치우고 갈게. 와, 맛있습니다. 저는 맛없지만요. 와, 동굴입니다. <coughs> 저쪽을 다이빙해서 가보겠습니다.
네, 동굴이 맞습니까?
네, 동굴로 가겠습니다. 네. <coughs> 으앗! <coughs> 맞았습니다. 전 동굴로 지금 가려고 합니다. 와! 저 좀 살려주세요. 뛰어, 뛰어. 와, 동굴이 아니에요. 막은 탈출맵입니다. 그냥 탈출맵 같네. 저쪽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. 풍덩? 이게 아닙니다. 이게 아닙니다. 이게 아닙니다.
책 읽고 하는 거야, 안 읽고 하는 거야?
나 지금 유튜브 올리려고.
응?
네, 지금 이게 아닙니다. 어떻게 해야 되죠? 이게 아닙니다. 제가 하는 게임들입니다. 이게 아닙니다. 이게 아니에요. 지금 내가 하는 건 이게 아니에요. 이겁니다. 하지만 이게 안 돼. 되네. 이상해요. 제가 꽤 잘하는 편이어서. 망했습니다. 안 도와줄래요. 얘 한번 도와줄래요. 도와주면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런 것 같아요.
오! 막고 있습니다. 나는 이대로 끝나는 건가요? 아, 망했습니다. 죽었습니다. 무릎을 꿇었습니다. 하지만 꿇기 쉽습니다. 끝.